배를 못탄 사람은 걸어서, 그리고 끊어진 대동강 철교의 아슬아슬한 철줄을 타고 남으로 남으로 피난의 행렬은 끝없이 이어졌다. 해가 바뀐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에는 다시 서울을 비워두고 떠나야 했다. 얼어붙은 한강을 건너 남으로 향하는 피난 행렬. 이것은 지금의 마포대교다. 객차든 화차든 남으로 떠나야 했다. 북한 지역에서 올라온 피난민을 합해 수백만의 동포가 고난의 길을 가고 있었다. 화통에서 뿜어내는 증기로 얼굴이 부르트고 떨어질까봐 자식의 몸을 기차에 묶는 아버지, 얼어붙은 얼굴을 녹여주는 어머니, 헤어지지 않기 위해 졸음을 참으며 남으로 남으로 향했다. 반겨줄 사람도 없고 오라는 곳도 없었다. 오직 자유를 찾아 나선 민족의 대이동이었다. 현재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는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이 참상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살아야 한다. 살아서 고향에 돌아가야 한다. 그리고 부모 형제와 다시 만나야 한다.